컴파운드 코인이 현재 이 점 팔 퍼센트가량 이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곧 크나큰 조정이 찾아오지 않을까 이 걱정되시는 분들 많으시겠지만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이 컴파운드코인 아직 절대 끝나지 않았습니다. 삼 일 이내로 십일만 원대 돌파하면서 계속해서 폭등 랠리를 유지할 확률 현재 무려 팔십칠 퍼센트가 넘어가는데요. 왜냐면 제가 이 그래프에 표시해놓은 것처럼 현재 저항선 약 십만 팔천 원대 부근입니다. 이 저항선에서 뚫어주느냐 아니면 이 막히고 내려오느냐가 이 확실한 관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하지만 이 차트를 보시면 알에스아이 지수 육십 대 초반으로 매수 신호에 가까이 위치하고 있고 거래 대금도 현재 천억을 넘는 것으로 보아 이 시총 대비 유동성이 아직 너무나 탄탄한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소 삼 일 동안은 이 폭등 랠리 보여주면서 계속해서 이 고점을 갱신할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 저항선에 막히면서 하락세를 보여줄 확률도 미약하게 존재하긴 합니다. 코인이라는 게 무조건 또는 절대라는 말을 쉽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 저항선에 막혀서 하락세로 전환했을 때 이를 대비한 손절 라인 가격까지 오늘 전부 정리를 해드릴 거고, 폭등 랠리에 대처할 익절 라인까지 오늘 전부 정리를 해드릴 테니까 홀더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현재 이십오 년 상반기부터 이십육 년 하반기까지 현재 알트코인들 테마가 이 에이아이와 블록체인 위주로 잡혀 있습니다. 현재 에이아이 관련 코인들 시총이 이백사십억 달러가 넘어가는 지금 이 큰 돈 가진 기관들과 헤지펀드들까지 전부 관련 코인들을 매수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년 초까지 이 오백억 달러는 우습게 넘어갈 것이란 전망이 쏟아지고 있고요. 이 관련된 알트코인들 이 변동성이 크긴 하겠지만 거의 무조건적으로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인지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천이십일 년에 엔에프티, 이 디파이, 이 초기에 들어갔던 사람들 얼마 벌었습니까? 최소 열 배에서 백 배는 벌었어요. 지금이 딱 그 테마가 시작하기 직전이고 그 테마가 바로 에이아이와 이 블록체인이라는 겁니다. 아직 뭐 해당 소스에 대해서 전혀 인지하지 못하고 계신 구독자분들도 분명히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 이 각종 에이아이 관련 코인들 관련 뉴스 기사나 이 차트 분석해 드리면서 매수가와 일 차 매도가, 이 차 매도가, 삼 차 매도가까지 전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이 뭐 해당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간단한데 이 제 영상에서 이 동영상 설명이나 댓글 보시면 제가 이렇게 구글 폼 하나 남겨뒀습니다. 이 구글 폼 클릭해 주시고 원하시는 정보 선택해 주신 다음에 연락받으실 연락처 남겨주시고 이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확인 즉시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연락드리니까 그때 바로 이 텔레그램 방 입장 링크 받아보시고 무료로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완전히 새벽 늦은 시간만 아니면 거의 일 분 내로 답장을 드리니까 편하게 입장 도와드리고 있고요. 혹시나 뭐 돈 받는 거 아니냐, 어디 사이트 가입 유도하는 거 아니냐 의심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 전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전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컴파운드 코인으로 돌아서 기술적 분석으로 조금 더 파고 들어간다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이 지지선 부근에서 반등하면서 이제 막 상승 랠리를 시작한 상태예요.
약간의 하락세를 보여준 적은 있었는데 이후 지속적인 이 랠리를 이어가 주면서 이 컴파운드 코인의 홀더분들이나 이 진입을 고려하시는 시청자분들 크나큰 조정이 찾아오지 않을까 이 걱정이 아주 많으실 것 같은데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이 컴파운드코인 삼 일 이내로 십일만 원대 돌파하면서 이전보다도 훨씬 높게 반등할 준비를 완벽하게 마쳤습니다. 그럴 일은 없겠지만 이 만약에 저항선에 막히고 하락세로 전환했을 때를 대비한 이 손절 라인 가격까지 오늘 전부 정리를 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전에 저를 못 믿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시원하게 계좌 먼저 오픈하고 가겠습니다. 절대 여러분들한테 자랑하는 거 아니고요. 진짜 시장을 움직이는 큰 손들, 즉 고래들에 비하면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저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면서 직접 이 매수 매도 진행하고 있고 수익 어느 정도 나왔다고 이 바로 매도 진행하는 게 아니라 제가 말씀드릴 매수가 및 매도가까지 기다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텔레그램 방 보시면 저는 뭐 이 제로지 코인부터 이 클리어풀, 뭐 그로스톨 코인들까지 전부 실시간으로 분석해드리면서 매수가 및 매도가 잡아드리고 있고 이 관련 뉴스 기사까지 전부 가져오면서 여러분들의 능동적인 판단까지 유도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최소 하루에 세 개에서 많을 땐 다섯 개까지 이 추천 코인들이 매일매일 나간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 매도가도 같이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이 매수가에 진입을 하셔서 예약 매도만 걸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알림을 드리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직접 수익을 실현시킬 수 있고요. 들어오시는 방법은 아까도 잠깐 설명을 드렸지만 제 영상 설명이나 이 댓글 보시면 제가 이렇게 구글 폼 하나 남겨두었습니다. 이 구글 폼 클릭해 주신 다음에 원하시는 정보 선택해 주시고 연락받으실 연락처 남겨주시고 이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확인 즉시 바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트레이딩뷰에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이 컴파운드코인 차트에 제가 이 에이아이가 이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신호를 잡아주는 이 스크립트를 하나 적용시켜 놨는데요. 현재까지 구십 퍼센트 이상의 승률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 지표만 따라가도 구십 퍼센트 이상 수익 실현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지표를 만드는 사람들은 많은데 문제가 뭐냐? 다 돈 받고 해당 스크립트를 판매하거나 유료 소통방에서만 안내가 나가고 있다는 점이에요. 제가 운영 중인 소통방에서는 그냥 누구나 보실 수 있게 제가 이렇게 채팅으로 남겨드렸고요. 이 적용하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해당 채팅 전부 다 복사해 주시고 하단에 보시면 파일 에디터라고 있습니다. 클릭해 주시고 하단에 방금 복사한 스크립트 붙여넣기 해주시고 이 차트에 넣기 버튼 클릭해 주시면 바로 이 지표에 적용이 되는 겁니다. 이 차트에서도 확인이 가능하듯이 현재 이십육 일 오후 아홉 시경에 이 컴파운드 코인의 매수 신호가 발생을 하였고 이 엄청난 랠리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이 매도 신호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진입을 고려하신 시청자분들께서는 이 구만 원대 가격 위에서는 이 무조건적인 진입을 추천드리고 있고 현재 홀딩하고 계신 이 홀더분들은 무조건 홀딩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좀 더 이 자세한 안내사항은 제가 이십사 시간 이 실시간 분석을 통해 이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을 잡아드릴 테니까 해당 소통방에 무료로 입장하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